올라가는 게 맞는데.
예, 그럼 자, 자.
예. 근데 중요한 게 또 혼자 올라가는 게 좀 약간 외롭잖아요.
아, 그럴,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한 게 한 두 분 정도. 예, 구제라고 해야 되나요?
아, 아, 한 분이 나한테 눈빛을 막 보내는 분이 있어요.
예.
저는 좀, 저는 좀 살려주세요 하는 분이 눈빛으로 막.
등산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사랑을 위해서 등산을 선택한 분이 계세요.
예. 우리 저기 저 우리 남편분 예.
윤성규 씨.
네.
남편분은 어떻게 저 저랑 같이 저 가시죠.
아, 저는 와이프랑 같이 올라가고 싶습니다.
예, 아.
근데 거짓말을 하면은 아까 눈을 많이 깜빡거리시던데 방금 저는 와이프랑 같이 올라가고 싶습니다.
아, 근데 아니야, 이게 왜냐면 한 번은 저렇게 해야 되거든.
예. 그렇죠.
한 번 저렇게 하고 어쩔 수 없이 올라가는 그림을 우리가 막, 아니 그, 그래서 이거 거부가 안 돼요.
예. 맞아요. 예.
예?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맞아.
어쩔 수 없이 저랑 가셔야 됩니다. 예? 저랑 한번 오잖아.
근데
어, 오잖아. 어, 오잖아. 어, 오잖아.
근데 지금 성규 씨 와이프분이 지금 스틱을 유난히 꽉 쥐고 있는데 지금 괜찮습니까?
네. 예, 뭐.
<laughs> 그러면 이제 한 분을 더 해야 되는데 한 분을 오, 오, 손 드셨어.
일단 한 분을 한 분을
손 드셨어.
예? 우리 막내 막내님, 막내님 같이 가시죠.
우리 영웅님. 네.
막내님 오세요.
야, 오시죠.
예. 오시 가시죠. 오늘 오늘은 관광입니다. 관광.
네, 와.
오늘은 저 관광. 예.
네, tourist.
예.
아, 이거 뭔가 이게 이상한데 이거 진짜 이거 아, 이러다 보면 다 빠지시겠는데 이러다가 이거.
오늘은 관광.
어? 나머지는 이제 우리가 발왕산 올라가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너무
예, 예.
네.
아쉽습니다.
자, 자, 그럼 제가 일 조로 류재호님하고 김문환님은 저와 같이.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같이 가고 그다음 이 조. 이 조 여성팀.
네.
예, 삼 조가 브라더스. 최브라더스. 강재준님.
예.
삼 조입니다. 삼 조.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책임지겠습니다.
자,
대, 대장님, 저희도 한번 봐주십시오. 저희 사 조도 있습니다.
예, 여,
사 조.
저희도 응원해 주세요.
여기는, 야, 여기는, 여기 사 조가 아니고 여기는 망조라고.
예.
망조, 망조. 예, 망조입니다. 망조. 예, 망조. 자, 우리 또, 자, 다 같이.
자, 화이팅. 예.
예.
망조는 그냥 구경만 하고 계시고, 망조는 구경만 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도 저희끼리라도 한번 하시죠. 예.
네, 자, 보여주세요.
두산 발왕산!
화이팅! 예. 후!
알겠.
갔다 올게. <laughs> 그, 괜찮아.
발길이 안 떨어지시면 같이 가요.
몇 번 얘기하시는데.
갔다 오십시오. 화이팅 하시고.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예쁜 풍경을 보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잖아요. 지금 그분 어디 계실까요?
지금 <laughs> 어디에 계신지, 어디에 계실까?
<laughs> 어디 계실까요? <laughs>
저보다 높은 곳에 계시겠죠?
아, 그럴까요?
날도 추운데 길도 험하고.
예. <laughs> 저 밑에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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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와,
야, 이걸.
와, 눈꽃이다.
우와.
우와.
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에, 와, 화이트.
예. 저건 그림이다. 근데 원래는 산을 좋아하셨어요? 바다를 좋아하셨어요?
저는 원래 물을 좋아했습니다. 수영, 예, 예, 수영을 좋아해가지고.
저도, 저도 그래요. 저랑 진짜 비슷하시네. 저랑 진짜 비슷하시네.
<laughs>
저도 물 좋아하고 바다 좋아하고.
예, 그렇죠.
산은 보는 건 줄 알았다니까요.
<laughs> 어, 우리가 아, 괜히 이렇게 모인 게 아니네요.
타는, 예, 맞아요.
공통점이 있네요, 보니까.
그 본성은 바닥은 그런 거 공통점이 있어요.
예. 어, 예. 근데 산에 올라왔는데 이렇게 둘이 떨어진 건 처음이잖아요.
네, 처음이죠.
지금 아내분은 어떻게 하고 계실까요?
하, 걱정이긴 한데, 저는 일단 집에 가서의 제가 걱정입니다.
예. 집에 가서, 아.
예.
본인도 마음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아, 불편하셨으면 같이 오셨겠죠?
그렇겠죠?
<laughs> 네.
<laughs>
근데 아까 제가 잠깐 보니까 살짝 눈물을 훔치는 것
음.
옅은, 아, 그래.
아,
저는 옅은
같으시더라고요.
그러셨어요?
미소를 봤거든요.
아, 아, 어느, 어느 쪽을
<laughs>
기쁨의 눈물이었나요?
믿어야지?
그런 그게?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laughs>
아니, 이게 사실 사랑의 힘이라고 하지만 산을 좋아하지 않는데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산을 간다는 것 자체가 사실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네, 네. 음. 네. 음. 맞아요.
어, 그 남자친구였을 때 그런 모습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음. 그냥 뭐 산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지만 이제 제가 지리산에서 이렇게 지리산이나 이런 높은 산들을 갈 때 같이 가자고 항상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음. 네. 네.
같이 가자고 하면은 처음에는 되게 싫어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같이 가고 이런 모습이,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서 음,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남편이 이렇게 노력을 하는구나, 이 사람이라면은 믿고 맡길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응. 어. 아. 그때 마음이 확 가셨구나, 또.
음, 맞아요.
아.
<laughs>
어색하던 미소 까칠하던 말투에 바람 쌀쌀해진 겨울 같던 너.
지리산을 아껴놓고 있었어요. 안 오르고. 내, 내 남편이 될 사람이랑 오르려고. 그래서 <laughs> 결혼을 하게 되면 지리산에 가자. 결혼을 하려면 지리산에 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제 거기서 오빠가 그러면 지리산에서 너가 말했던 전에 말했던 그 웨딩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 먼저 얘기를 해가지고 미용실에서 이제 티아라 왕관 있죠. 그걸 <laughs> 빌려오더라고요. 이거 쓰라 하면서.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 저도 오 재밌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웨딩을 진행했던 것 같아요.
나의 손을 잡아봐요.
음.
You bring me the joy and love. 애써 괜찮은 척 말고 내 품에 꼭 안겨요.
비석이라고 하나요? 그 천안본 글자의 정상석 사진 찍기 원래 되게 힘들잖아요.
정상석.
팁을 드리겠습니다. 정장 입고 하시면 다 비켜줍니다. 와, 이 사람들은 특별하다. 우리가 중요한 게 아니다. 이 사람들 먼저 찍어라. 다 찍어줍니다. 프리 패스 그냥 정장 입으시면 됩니다. 자신 있으시면. 좋지 않았나? 난 그게 최고로.
그 맞아요. 정상석을 <laughs> 그 빨리 찍을 수 있었고. 음. 아이고 웃겨라. 결혼식 여기서 하시는 거세요? 라고 어떤 분이 여쭤보시더니 다 같이 이렇게 동그랗게 둘러주시면서 박수 쳐주시면서 음, 저희는, 저희는 하객이네요 하고 다 축하해 주셨어요.
네. 네. 와.
그리고 또 한 분은 저기 돌 위에 서가지고 딸 낳아라 아들 낳아라.
어. 그런 노래도 있어요?
<laughs> 예, 무슨 판소리 같기도 하고 민요 같기도 하고 불러주시길래 정말 감사하게 이렇게 듣고.
아, 어.
음.
딸나라 아들나라.
음, 딸 아들 낳아라.
<laughs> 어, 그 노래가 너무 궁금한데요, 저는.
<laughs> 지어내신 것 같기도 하고요.
아!
모르겠어요. <laughs> 약주를 하셨는가? <laughs> 그래서 재밌었습니다.